진행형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아시죠? 진행형은 여러분들이 뭘 가지고 씁니까? be 플러스 ing라고 하시죠? 그 be 플러스 ing, ing가 바로 뭡니까? 현재 분사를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현재 분사는요, 모양이 어떻게 생겼어요? 동사에다가 ing죠. 여러분들이 그 동사의 그런 그 성격을 이해를 하시면은 동사는 현재도 있고요, 과거도 있고요, 과거 분사도 있고 이렇게 모양이 막 바뀌죠. 예를 들어서 go, went, gone 같이 이렇게 그 현재와 과거와 과거 분사의 그런 생김새가 틀립니다. 이렇게 그 동사의 생김새가 틀린 그 동사의 활용도 있지만은 동명사, 부정사, 이런 현재 분사는 한 가지 모양만 가지고 있죠. 그래서 동명사와 현재 분사는 동사의 ing를 쓰기 때문에 어떤 문법책에서는 똑같이 participle 하나로만 설명하는 그런 그 문법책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생긴 게 똑같은데 하는 그 기능만 틀리죠. 그래서 진행형에서는 바로 현재 분사 한 가지의 모양을 가지고 시제는 앞에 있는 비동사가 다 잡아주죠. 그래서 비동사 다음에 현재 분사는 동사의 ing 형으로 하는데 모든 동사가 그러면 다 현재 분사가 되느냐? 아닙니다. 현재 분사가 될 수 있는 것은요, action verb, 동작 동사 이런 동사들만 우리가 그 현재 분사로 만들 수 있는데 action verb라는 것은 어떤 동작이 일어나야 돼요. 예를 들어서 put, 뭐뭇을 놓다, 아니면은 eat, 먹다, 말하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동작 동사인데 예를 들어서 뭐 그 live 같은 것은 어디 어디에 살다 이런 것은 동작이 아니죠. 아니면은 원하다, 아니면은 생각하다, think, want 이런 것들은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동사기 때문에 동작 동사가 아니죠. 그래서 이런 동사들은 진행형을 만들지 못합니다. 그래서 커다란 원칙에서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현재 진행형, 그 현재 분사는 한 가지 형태만 가지고 있어요. 동사 더하기 ing. 그런 면에서 동명사와 구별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이 현재 분사는요. 그 모든 동사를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action verb, 동작 동사. 예를 들면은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 그림을 그리다, 무엇 무엇을 잡다, 무엇 무엇을 때리다 이런 어떤 행동이 있는 동사를 동작 동사라고 하는데 이러한 동사들만 우리가 현재 분사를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동사의 그런 진행되는 상태를 해주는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것은 시제와 주어의 수죠. 그래서 현재면은 우리가 비동사니까는 뭐가 되겠습니까? Is나 am이나 are가 되겠죠. 그 다음에는 그 복수로 가면 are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과거면은 was ing, 그 다음에 미래면은 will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will be ing, 현재 완료 진행이면은 have been ing. 너무나 쉽습니다. 과거 분사면은 had been ing, 그 다음엔 부정사에도 진행형을 만들 수 있어요. To be ing 해가지고 진행형은 굉장히 무한대로 많이 많이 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조동사를 쓸 때는 조동사 다음에 항상 동사 원형이 와야 되니까는 would be ing, can be ing 얼마든지 우리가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우리 몇몇 가지 한번 그 예를 봅시다. 현재 진행이에요. The sun is shining. 해가 막 지금 빛나고 있죠. 그다음에 turn on the air conditioner. I'm sweating all over. 아, 더워 더워 더워. I'm sweating. 땀을 쫄쫄쫄쫄 흘리고 있는 그런 그 동작이죠. 그 다음에는 we are facing a big dilemma with regard to my marriage and its effect on my parents. 여러분들이 face라는 그 단어를 얼굴이라고 하면은 해석이 막히죠. face 하면은 무엇 무엇을 직면하다 어떤 그런 동작이 있습니다. We are facing 엄청난 일을 지금 당하고 있어요. 뭘 당합니까? Big dilemma, 엄청난 딜레마를 당면하고 있다. 이럴 때 우리가 뭐다? 진행형은 반드시 동작 동사랑 사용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는 my joint are killing me. 이 뼈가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연결된 이런 그 관절이죠. 관절 하나하나가 진짜 너무너무 아파할 때 my joint are killing me. 걔네들이 날 죽여. 이런 표현이 아니고 진짜 아파 죽겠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는 완료형으로 한번 볼까요? I've been studying the art of kung fu for years. 현재 완료 have been, have 플러스 pp니까는 비동사를 거기서 잡아주죠. Have been. 그 다음에 studying 이렇게 돼가지고 현재 완료 진행. I have been requesting a refund since last week. 내가 지난주부터 쭉 말이죠. 돈 환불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request라는 동작 동사죠. 뭐 마찬가지의 의미로 과거 동사는 the cop was chasing the criminal. 그 경찰이요, chasing 하고 있는 동작이 나타나는데 시제만 과거예요. 그래서 was ing죠. 미래는 I will be attending a conference next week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진행형은 영어의 모든 시제와 어울릴 수가 있는데 우리가 be 플러스 ing죠. 이 be의 시제를 잡아주고 항상 그 분사는 한 번도 변하지 않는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 ing, 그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시면은 현재 분사가 아주 쉽게 해결이 될 겁니다.